서로 시청자분들끼리 고맙다 한마디씩 해주세요. 사랑한다, 고맙다. 응? 증오만 표출하지 마시고 서로 고맙다, 사랑해. 얼마나 좋습니까? 뽀뽀 쪽은 좀 오반데 <laughs> 뽀뽀 쪽은 안 시켰는데 알아서 뽀뽀 쪽까지 해. 세상에 감사할 일 투성이에요. 얼마나 감사해요. 초밥을 이렇게 차갑게 먹을 수 있는 아이스팩. 너무 감사하다. 저는 시청자분들 중에 감사함을 모르는 시청자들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송 볼 때도 감사하다. 방종할 때도 감사하다. 휴방할 때도 감사하다. 자, 아이스팩 버리겠습니다. 환경 파괴 감사하다. 환경을 파괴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일이에요. 왜냐? 이미 파괴돼 있으면 파괴할 수 없잖아요. 환경을 파괴할 수 있는 일도 감사하다. 침착맨님 인사 좀 받아주세요. 삼트. 인사 받고 싶은 분들 침착맨님 안녕하세요 가로치고 인사받아 라고 쓰시면 제가 인사를 <laughs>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탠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난 똥때리나마님 반갑습니다. 온VN님 반갑습니다. 마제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쿠키샌드님 반갑습니다. 해리팡님 반갑습니다. 하루 종일 이것만 하나요? 저런 자식이 문제예요. 장난 똥때리나마님의 하루 종일 이것만 하나요? 지는 인사 받았다고, 그죠? 자, 우리 모두 장난 똥때리나마님한테 친구야 그러지마 라고 쳐주세요. 친구야 그러지마. 좋지 않아. 친구야 좋지 않아. 뭐가 중요합니까? 이렇게 평화롭게 라면 먹으면서 현재를 즐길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뭐가 중요해요? 너무 당연하게 누리고 있기에 간과하고 있는 이 현재의 평화로움, 지금 제 방송에 <laughs> 들어와서 시잘데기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 무슨 뜻이에요? 단기적으로나마 평화롭다는 거예요. 그쵸? 유튜브 프리미엄 3개월짜리 코드 쓰시고 싶은 분 계세요? 아, 안 계시구나. 알겠습니다. 저 오늘 기분 더러우니까 말 걸지 마세요. 자, 그러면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송 끝났는데 지나가다 저 발견해가지고 말 건다. 주검으로 <laughs> 발견되고 싶으면 말 걸고, 아직 남은 삶이 미련이 있다 하면은 말 걸지 마세요. 아셨죠? 비난 좀 하지 마. 좀 존중해줘. 어? 존중해. 존중해 이 개들아. 어? 나쁜 말은 방장만 하는데 저만 하는 거예요. 내가 왜 나쁜 말을 하는 줄 알아요? 외부의 위기가 있으면 내부적으로 뭉칠 수밖에 없어. 내가 나쁜 말을 하면 나를 욕할지언정 여러분들끼리는 사이가 돈독해지잖아요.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남을 힐난하거나 가슴 아프게 하는 말보다는 서로 응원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야 사랑해, 친구야 힘내, 친구야 오늘 식사 맛있게 이렇게 하는 하루 보냈으면 좋겠네요. 지는 너부터 잘해. 다음 악질맨 방장아 너부터.